근데 노란 나비가 그 옆에 한 마리 붙어 있어 같이 살아가지고 안 온다.
이렇게 자라서 이게 참 신기해 이런 거 보면. 아유, 어떤 걸 먹어?
이거 이제 다 먹고 이제 쫑 올라오잖아요.
음, 나이 먹은 것부터 먹고 짧은 것들은 이제
그 다음에 요거 모종인 거 먹고 그 다음에 씨 뿌린 거 먹고.
이게 큰 것들 작년에 심은 거는 좀 있으면
쫑 올라와서 이렇게 돼.
수명이 끝나는 거야.
예, 끝나는 거예요. 이, 이렇게 되면 이제 꽃 올라오잖아요. 여기서.
음,
꽃 올라오면 이거 이제 뽑아야 돼.
참 재미나.
<laughs> 야자수 같아. 음.
그죠?
음.
음, 여기, 여기 이런 게 씨 뿌린 거야.
이것도 모종 낸 거고 이번에.
응, 응.
몇 년 된 거야 이게 상추가?
상추 작년 가을에 심은 거. 겨울 나가지고 이 지금까지 있는 거야.
제일 큰 게.
응. 작년 가을에 심어서 겨울에 하우스 씌워서 했던 거야, 얘가. 얘, 얘도 그렇고. 이, 저 다, 이런 게 굵은 게 다 기야. <laughs> 이렇게 굵잖아. 얘 봐. 근데 거목이지?
예. 그래요. 아유, 아프다 다리야.
얘, 얘가
음, 이게 이게
이게, 이게, 이게 보여, 이게. 이게 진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, 이렇게.
야자수 나무고 특히
응.
그보다 더 굵으면 이제 맛이 없어지나?
많아? 되지?
소화 되실 만큼 드시면 많으시면 뭐.
아, 내려갔다 올 소화되지? 벌써 아까. 벌써 아까.
소야, 소화야 벌써 됐지.
어머나, <laughs> 세상에.
둘째인데 뭐 국구도 같은다고 소화되나.
우와. 아니, 주문 납작, 주문 납작 먹는데 소화.
소화 소화 잘 돼야지 건강하죠.
소화 벌써 됐지.
응.
이 불치 향이 기가 막히네. 섞어서 먹으니까. 엄마 식성이 완전히 바뀌어. 그지?
아마 지금 바뀌었는데 뭐.
지금보다 더 나빠지지 않으면.
야, 바짝 말라야 된다. <laughs> 굉장하다. 음.
너무 많이 먹어. 너무 많이 먹어.
먹고 왔다 갔다 하면 금방 없어져.
쟁이는 칼로리가 없어.
음. 어제 먹은 거 많이 씻어주지. 어제는.
칼로리가 없는 게 아니라 어제 먹은 걸 씻어내주는 역할을 하더라.
음, 음, 음.
응.
오 센티미터 되네.
음.
삼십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. 야. 음, 물 다 닦아야 돼.